자, 오늘은 제가 정원에 심어 놓으면 예, 꽃도 보고 예, 좋은 정원 소재이지만 예, 독초인 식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미치광이풀, 이거 먹으면 미치광이 됩니다. 족도리풀, 자, 족도리는 머리에 쓰는 거니까 먹으면 안 되겠죠? 자, 애기똥풀, 애기똥 먹으면 안 되겠죠? 자, 모데미풀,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인데요. 미나리 아제비과에는 독초가 많이 있어요. 꽃말이 슬픈 추억입니다. 먹고 슬픈 추억 만드시면 안 되겠죠? 쐐기풀, 자, 쐐기나방의 애벌레입니다. 먹으면 안 되겠죠? 피나물, 자, 피 뭐 드시면 안 되겠죠? 동의나물, 곰치와 비슷합니다. 드시면 안 됩니다. 삭감나물, 머리에 쓰는 거니까 드시면 안 되겠죠? 호라비 바람꽃, 꽁에 바람꽃, 바람 피는 그런 꽃, 예, 드시면 안 되겠죠. 투구꽃, 예전에 사약으로 많이 쓰던 음, 식물입니다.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자, 은방울꽃, 은, 금속이니까 드시면 안 되죠. 나팔꽃, 나팔도 금속으로 만드니까 드시면 안 돼요. 할미꽃, 자, 흰머리, 머리카락 드시면 안 되죠. 복수초, 예, 복수 받으면 안 됩니다. 노루귀, 동물 귀 드시면 안 되겠죠? 자, 천남성, 이거 예전에 사약으로 많이 쓰시던 건데, 자, 코브라 모양입니다. 현호색, 상계불 주머니, 안진무태, 진범 다 코브라 모양이에요. 코브라 모양처럼 생긴 식물 드시면 안 돼요. 자, 진범, 요거는 이제 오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. 예전에 사약으로 많이 쓰였죠. 자, 개운나무, 개다래, 개당귀 다 개자 들어간 거죠. 자, 요거 동물 우리 개 생각하면 되겠죠? 개고기 드시면 안 되겠죠? 소태나무 쓴맛 나는 나무인데 예전에 어머니들이 아이들 젖 뗄 때, 예, 젖 주변에 발랐던 나무입니다. 자, 여로 박새 산마늘과 비슷한데 드시면 안 돼요. 떼죽나무 드시면 떼죽음 당합니다. 털머위, 수산화, 꽈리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어, 재미있게 그냥 설명드렸는데요. 자, 이 정원, 정원에 쓰이는 독초도 어, 사실 그 독초는 법제화, 자, 가공을 한 한약재를 다시 정해진 방법대로 가공하고 처리하는 건데요. 이 법제화를 하면은 약초가 될 수 있죠. 자, 우리가 이러한 식물들은, 예, 우리가 먹을 때 삶고 우려내는 과정을 이제 거치는 식물들이 있잖아요. 독이 조금 적은 것들은 이게 다 독성을 줄이기 위한 거죠. 어린 잎을 또 이용하는 것도 예, 마찬가지고요. 그렇지만 여기 지금 제가 예, 설명드린 이러한 식물들은 절대 예, 소량이라도 마음대로 드시면 큰일 나십니다. 절대 드시면 안 돼요.